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. 요거랑 먼저 계산하면 a제곱, 요거 요거 계산하면 그냥 a겠죠. 플러스 a 숫자 이에다가 빼기 삼, 어, 마이너스 일, 어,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엑스제곱, 요거에 좀 이엑스죠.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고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, 일에다가 마이너스 십사니까 마이너스 십삼, 어, 요거 사분의 이죠. 어, 얘는 사분의 이에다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 와이제곱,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죠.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 와이, 요거 삼이죠. 일하고 삼 더하니까 사가 되겠습니다.